김은총이라고 합니다. 참 제가 무슨 말을 할까 하다가 부교장님이 주신 순서를 위한 질문이 있어서 그걸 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넘겨주세요. 일단 먼저 저의 소개를 하자면 저는 이천오 년 삼월 십일일 여수에서 이남 일녀, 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신앙에 따라서 저 또한 그 신앙을 자연적으로 받아들이게 되었고 십구 년째 신앙생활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곳 세종행복교회를 출석하게 된 이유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낯선 땅 세종에 오게 된 것은 한국영상대학교 자율전공학과에 입-, 합격하게 되고 입학하게 되어 이곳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어, 제가 대학을 진학하기 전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예술고등학교에서 만화 입시를 삼 년 동안 하였지만 저 그때에도 진로에 관해 고민이 깊어질 때여서 여러 가지를 고를 수 있는 영상 자율전공학과를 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국영상대학교에 진학하게 됐습니다. 아버지께서도 이제 대학을 다니게 된다면 너 혼자 신앙을 지켜야 할 텐데 어떻게 할래? 라는 질문을 저에게 주셨고 저는 그때부터 여러 교회들을 찾아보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영상대학교라는 곳은 산 중반에 위치되어 있어서 교회까지 직선거리로만 사 점 오 킬로미터가 넘어가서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될지 버스를 타고 가야 될지라는 고민을 한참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화 왔습니다. 아버지께서 시무하시던 교회 장로님 따님분이 저에게 아는 분이 있다면 그 차를 타고 가면 괜찮을 것 같다고 연결을 해주셨고 어느 집사님에게 전화로 교회를 언제부터 다닐 것인지 어디로, 어디에서 사는지 이야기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분이 알고 보니 저기 계신 이충구 집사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연도 다 있구나, 세상은 참 좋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교회 장로님 따님분과 집사님이 연결되어서 저는 차를 타고 아주 편하게 매주 교회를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 다음 질문이 하나님을 만나보았는가 라는 질문인데 방금 전까지 말한 것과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고 하나님께 만난 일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도와주신구나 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저에게 세종행복교회는 넘겨주세요. 안식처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식처는 쉬는 것이죠. 저는 학교에서 끊임없이 듣는 수업과 과제의 불안함, 자유롭지 못한 식사들로 저의 마음, 몸은 많이 피곤하지만 어, 물론 과제 후에 계속 기숙사 안에서 놀고 자고 하지만 그것은 마음속 어딘가 불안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식일에서 안식일에 예배드리고 맛있는 점심을 먹고 특히나 저의 마음속에 안식이 오는 것 같아 안식처라는 단어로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뚝 떨어진 저를 항상 예뻐해 주시고 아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의 아주 짧은 이야기를 들려드린 김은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